조카 단종을 몰아내고 왕이 된 찬탈자로 기억되는 세조에게는 평생 단 한 여인만을 바라본 모습이 있었답니다. 정희왕후. 수양대군 시절 그는 열다섯, 그녀는 열셋. 조용하고 단아한 해주 윤씨 집안의 소녀였죠. 어린 두 사람은 시간이 흐르며 서로에게 깊은 의지가 되었습니다. 병상에 누운 수양대군 곁을 윤씨는 밤낮으로 지켰습니다. 천사백오십삼 년 계유정난전야 세조는 정변을 결심하며 먼저 아내를 찾았습니다. 지금 아니면 조선이 위험하오. 그 말에 정희왕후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고 밤새 기도문을 적어 내려갔습니다. 무사히 돌아오기를. 왕이 된 뒤에도 그녀는 웃지 않았습니다. 폐위된 조카를 생각하면 웃을 수 없습니다. 잔치를 거절한 왕비 정희왕후. 세조 말년 온몸이 곪아 고통받던 세조 곁엔 끝까지 그녀가 있었습니다. 환부를 닦고 약을 바르고 밤을 새운 그 손길. 세조가 죽기 전 남긴 유언에서 왕후에 대한 애정이 남아있었죠. 내 옷 중 왕후와 함께 입은 것 꼭 간직하라. 권력의 중심에서 오직 한 사람을 지킨 사랑. 세조와 정희왕후의 이야기입니다.